이사는 추가하는 게 있어요. 처음에는 뭐 1억 잔고증명 그건 벌써 없어졌고, 화물 자격증 있는 사람 2명 또 서류가 들어가 있어요. 그것도 없어졌어요. 단 적재물 보험은 원래 있었는데 손보사에서 들어줬었거든요. 근데 이게 가입 자체가 다 안 돼요. 자, 여러분! 상호는 정하셨어요?
네.
지금 화물 경기가 안 좋은데 주선면허는 어디서 물량을 받을 게 있어서 하시는 거예요?
네이버에 광고를 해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용달 이사를 해요, 제가.
이사를 하고 계시는구나.
예.
포장이나 이런 단어로 광고를 하려면 주선이 있어야 돼요. 예전에는 그렇게 관여를 안 했는데 광고하는 거는 이제 범위가 좀 넓어져서 그런 키워드나 어떤 단어를 선택할 때 그게 필요하더라고요.
올릴 때도
사장님도 콜도 받아보셨을 거 아니에요?
해요.
응. 1톤으로 영업용 번호판을 보유하고 계세요?
네.
그러면 이사로 주로 하는 거예요? 이사?
네, 이사. 화물은 거의 안 해요.
이사는 추가하는 게 있어요. 예전에는 이제 이사하시는 분들은 처음에는 뭐 1억 잔고증명 그건 벌써 없어졌고, 종사자 화물 자격증 있는 사람 2명 또 서류가 들어가 있어요. 그것도 없어졌어요. 단 적재물 보험은 원래 있었는데 요게 우리 그냥 손보사에서 들어줬었거든요. 근데 이게 가입 자체가 다 안 돼요. 들어주는 데가 딱 하나 있어요. 협회 통해서. 그 주선 협회가 있어요. 얘네 협회에서 나오면 그 협회 가입비가 있어요. 근데 그건 선택사항이에요. 가입을 안 해도 돼요. 실사비가 5만 원 뭐 요 정도 나오는데, 문제는 아마도 가입을 안 해도 적재물 보험에 가입을 해주는지, 대부분은 얘네하고 얘기를 하면 가입을 하고 가입하더라고요. 이사 쪽들은 가입하면 실제로 뭐 그렇게 관리해주는 내용은 없는데, 이사는 적재물 보험 때문에 화물은 상관없어요. 안 해도 되는데 이 적재물 보험을 꼭 협회 통해서 해야 되더라고요. 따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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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끈. 저희가 서류 다 취합을 해서 저기 협회에다 먼저 서류를 다 집어넣을 거예요. 저 실사 나와 달라. 실사 나온 다음에 요 가입증 하나 첨부해서 저희가 다시 받아서 군산시청에 다시 접수를 할 거예요.
적재물 보험 가입하게 되면 뭘 파손했을 때 뭐 그게
최소한의 보험을 보장을 해주죠. 그렇게 높진 않고, 근데 기사들이 다 가입, 본인 보험이 다 가입돼 있잖아요.
어디 뭐.
주선사도 보험이 가입돼 있고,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 우리 보험으로 처리하는 건 아니에요. 기사들 보험이 있잖아요.
그럴 일은 대부분 없더라고요. 기사들이 알아서 자기 보험으로 다 처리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네, 다 끝났다. 허가권 찾으러 오세요. 공문이 완료되었습니다. 문자가 날아와요, 사장님한테. 그럼 그 찾으러 갈 때 면허세 27,000원 납부하시면 돼요. 일정이 조금 더 빨리 오셨으면 좋겠는데 접수는 명절 세고 해야 돼요. 또 3일이 빨간 날이라 10월 2일 아니면 4일 날 허가 나요. 사장님들처럼 예전에는 법인을 아예 설립해서 이 주선면허를 많이 구입을 했거든요. 최근에는 기사분들이 하시다가 많이 사세요. 기사분.
법인하고 일반하고 뭔 차이예요?
세금 차이죠, 세금 차이. 초반에는 매출이 많이 없는데, 네, 법인으로 하면 오히려 손실이에요.
네.
세금 더 많이 내요. 그 메인 매출 1원 하나 다 따지잖아요. 어디다 작성했는지. 일반 사업자가 편해요. 어떤 거 보고 연락을 주셨어요, 주선면허?
아는 사람이 여기서 하라고.
네. 아, 소개 받으셨어요?
네.
아는 분은 주선을 하고 계세요? 아니면 기사분이세요?
네. 이 용달도 하고 주선도 옛날부터 했었어요.
아, 주선도 해요.
막 행사도 오고 막 그러더만 사채널 막 분당 아, 화물차.
아, 그건 화물차 계약하시는 분들. 화물차. 네. 지금도 하고 있어요. 6.5톤 이상으로 25톤까지. 안전하게 잘 처리해 드리겠습니다.
예.
주차는 여기 그냥 나가시면 돼요.
예.
네네.
고맙습니다.